자, 수원 이백사 번, 어, 사 번 문제 한번 봅시다. 사 번. 이거, 어, 보기에는 좀 이상해 보일 수도 있어. 처음에 보는 사람들은. 근데 이거 잘 뜯어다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 자, 교과서 이백사 번 한번 볼게요. 자, 이백사 번 시험지에 사 번 문제. 자, 시그마 일부터 십까지 이의 an 마이너스 비엔의 값은 삼이고, 시그마 일부터 십까지 이의 an 더하기 비엔 이것의 값은 오. 자, 그런데 문제는 시그마 일부터 십까지 an 마이너스 이의 비엔이 얼마냐. 그러면 아, 계산을 할 때 있어서 이런, 이런 것들은 시그마 공식 떠올릴 게 아니야. 이거는. 자, 위에 거 일 번, 밑에 거 이 번. 일 번 시그마 이걸 분배해서 정리를 하면 두 배의 시그마 일부터 십까지 an 마이너스 시그마 일부터 십까지 비엔 이것이 삼이라는 얘기고, 이 번은 두 배 시그마 일부터 십까지 an 더하기 일부터 십까지의 비엔은 이게 오란 얘기인데, 이거 자 시그마 일부터 십까지의 an, 시그마 일부터 십까지의 비엔 얘네들 둘이 이렇게 똑같이 보이잖아. 자, an을 이것을 a라 그러고 이것을 b라고 해. 그래서 식을 다시 쓰면 이에이 마이너스 비가 삼이고 얘는 이에이 플러스 비가 오가 나와. 그래서 이거 두 개 연립해서 에이비 구하는 거야. 자, 두 식을 더하면 사 에이가 팔 나오니까 a는 이가 되겠지. a가 이가 되고 여기 이 집어넣고 계산을 하면 b는 일 나와. 자, 그래서 이거 두 개 가지고 주어진 식에서는 a 빼기 이비 구하는 거니까 영이 답이 나온다.
음, 어려워 보일 것 같지만 그렇지 않으니까 어, 잘 보시고 문제를 풀어보세요. 당연히 시그마 공식을 외워야 돼. 시그마 공식을 안 외운 상태에서 이거 문제를 풀어보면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공식은 외워놓은 상태에서 푸는 걸로 해야 돼. 자, 그 다음에 쭉 넘겨서 뒤로 가서 뭐 나머지 것들은 그냥 손으로 직접 다 풀어보면 슬금슬금 풀어보면 답이 나올 거야. 자, 조금 특이한 것들 보자. 시그마도 결국은 어, 적분이랑 똑같이 통분하는데 문제가 생겨. 제대로 하지 않으면 통분해서 어그러져서 문제를 못 푸는 경우가 생기니까 직접 자기 손으로 풀면서 끝까지 답을 내봐야 돼. 자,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쭉 가서 K의 제곱이야. 자, 이걸 한번 봅시다. 자, 분자 부분. 이거, 이거, 음, 육분의 K, K 플러스 일, 이 케이 플러스 일이 되겠지? 자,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적용하는 거야. K는 일부터 십까지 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육분의 K, K 플러스 일, 이 케이 플러스 일. 자, 그러면 얘네들 두 개 약분 되겠지? 약분이 되고, 어, 육분의 일 밖으로 나오고, 시그마 일부터 십까지의 K의 K 플러스 일이면 전개하면 K제곱 플러스 K가 나오잖아. 이거, 어, 육분의 일에, 자, 시그마 K제곱이면 또 육분의 십, 십일, 이십일 나오고, 얘는 이분의 십, 십일 이렇게 나오겠지. 자, 여기서 외워놓고 있으면 편한 거 있어. 안 외워도 되는데 외워놓고 있으면 빨리 풀 수 있으니까 그러는 거야. 자, 대표적으로 시그마 일부터 십까지의 K제곱, 당연히 여기 있는 것처럼 육, 십, 육분의 십, 십일, 이십일이잖아. 이거 계산 다 하면 삼백팔십오 나온다. 외워. 이 숫자들을 외워놓고 있어야지 나중에 여러분들이 계산이 편해지니까. 그 다음에 시그마 일부터 십까지의 K는 이거 이분의 십, 십일이잖아. 일부터 십까지 더하는 것도 외우고 있어야 돼. 오십오가 나와. 그래서 이거 삼백팔십오고 이거 오십오야. 벌써 아직까지도 이거 나왔는데 계산해서 약분을 어떻게 하니 어쩌니 저쩌니 그러면 골치 아파져. 이거 계산 다 하면 삼분의 이백이십 나와. 산수야. 나는 이렇게 끝내지만 여러분들은 계산 끝까지 다 해서 정답까지 봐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것. 음, 또 보면 십팔 번 한번 봅시다. 십팔 번은 별 세 개 쳐놔야 돼.
자, 십팔 번은 풀이를 좀 길게 가야 되니까 여기다가 쓰자. 자, 십팔 번 별 세 개짜리 문제를 보면 어, 시그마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는 n제곱 더하기 삼 엔이고 문제는 시그마 일부터 십육까지 a의 k 곱하기 a의 k 플러스 일분의 일 이것을 묻는 거야. 아주 많이 나오는 유형들이야 이거. 제일 먼저 이거 직접 대입할 수가 없어. 자, 이거는 합을 나타내는 식이잖아. 시그마라서. 그러면 어, 예전에 이런 게 있었잖아. 에이엔은 어, 합공식 나와 있을 때 일반항 구하는 방법. 에이엔은 S의 n에서 S의 엔 마이너스 일 뺀다고 해 돼 있지, 그지? 자, 이거 이용하는 거야. 그래서 먼저 첫 번째는 에이엔을 구해야 돼. 에이엔은 S의 n에서 S의 엔 마이너스 일 빼는 거니까 뭐냐 하면 여기 있는 식을 이용하는 거야. n제곱 더하기 삼 엔에서 뭘 빼느냐? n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삼의 n 빼기 일. 이걸 빼는 거지. 자, 이거 빼는 것도 똑같아. 간단해 보이는 산수지만 작은 차이가 크게 다가와. 자, 얘네들 둘이 빼는 거면 제곱 두 개 빼는 거잖아. 그럼 합차 공식 쓰는 거야. n하고 엔 마이너스 일을 더한 거랑 그 다음에 n 빼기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쓰겠지. 그 다음 뒤에 거 얘네들 둘이 또 빼는 건데 공통인수 삼이야. 그러면 n 빼기에 n 더하기 일이 되겠지. 이걸 계산하는 거지. 자, 그러면 앞에 거는 이 엔 마이너스 일, 이거는 일이니까 쓸 필요 없고, 더하기 이거는 n 두 개 날아가니까 삼이고, 그러면 어, 이 엔 플러스 이가 되겠지. 자, 에이엔의 식이 이 엔 플러스 이가 나와. 이걸 가지고 주어진 식에 대입을 하는 거야. 시그마 일부터 십육까지 분의 일이야. 에이케이, 에이케이 플러스 일이야. 에이케이는 그러면 자, 이거 두 배의 n 더하기 일인 거잖아. 다시 한번 써놓을까? 어, 여기서 얻어지는 것은 에이엔은 두 배의 n 더하기 일이다. 자, 이렇게 됐지? 자, 그러면 얘는 두 배의 n 더하기 일이고, 그 다음에는 k 더하기 일 이거 넣는 거니까 두 배의 n 더하기 이가 되겠지. 그러면 이, 이 두 개 있으니까 사분의 일 밖으로 나가서 시그마 일부터 십까지, 음, 이거 n이 아니고 k구나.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이. 자, 시그마인데 분수로 묻는 거 나오면 얘는 부분분수 푸는 거잖아. 그래서 부분분수로 갈라버리자. 사분의 일에 시그마 일부터 십까지. 지금 처음이라서 내가 이거를 하나하나 다 적는 거야. 얘네들 둘 차이는 일 나는 거니까 일분의 일 쓸 필요 없고 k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분의 일이겠지. 자, 여기서부터는 숫자 집어넣는 거야. 쭉 집어넣어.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가서 마지막에 십육 집어넣으면 십칠분의 일 마이너스 십팔분의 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 당연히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제일 앞에 거 하나, 제일 끝에 거 하나 남게 돼. 사분의 일에 이분의 일 마이너스 십팔분의 일이야. 통분하고 계산을 해. 그러면 이거 얼마 나와? 구분의 일이 나온다라고 할 수가 있어. 다시 한번 더 말하지만 끝까지 답을 내서 정답을 봐야 됩니다.